가슴 대흉근은 뭘 하는 애입니까? 그쵸? 팔 들어 올리기. 자, 팔은 무게가 상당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해요. 근데 그 큰 에너지를 어디서 당겨오느냐? 얘네들이 있는 힘껏 잡아 당기는 거야. 그치? 푸시업 하면은 대흉근이 커지는 이유가 팔 전체 운동을 하면은 가슴 근육에 힘이 들어가니까 가슴이 커지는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여기에서 어깨 삼각근이랑 대흉근이랑 너무 구분해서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덩어리가 크게 이렇게 세 덩어리로 나와요. 쇄골에 연결되어 있는 이 A랑 쇄골에 연결되어 있는 이 대문자 A랑, 얘도 팔뼈에 붙고 그 다음에 얘도 팔뼈에 붙어요. 그러면 시작 지점이 둘 다 쇄골이고 종착지도 둘 다 팔뼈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종착을, 종착을 합니다. 그러면 얘가 물리적으로 힘을 당겼을 때 얘네 둘은 역할이 다를까요? 같아요. 그쵸? 어깨 삼각근이 쇄골 삼분의 일 지점까지 들어와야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여기까지 들어와야 우리 어깨 삼각근이랑 그 다음에 대흉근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